이제부터 얘기하는 거 잘 들어야 됩니다. 원래 어, 방정식이라는 것은 방정식이라는 것은 어디서부터 왔냐? 어디서부터 왔냐? 멀리서 왔나? 아, 함수로부터 왔어. 그러니까 함수에서 방정식으로 온 거지 방정식에서 함수로 간 게 아니야. 그래서 간단하게 말하면 y는 우리가 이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되면 이게 이제 함수잖아. 방정식은 어떻게 쓰는 게 방정식이야? 뭐 이엑스 더하기 이는 영이다 이런 게 방정식이잖아. 그럼 이 방정식이 의미하는 바가 뭔지 알아? 이 방정식이 의미하는 바는 y는 얼마? 이엑스 플러스 이랑 y equal 제로 두 개의 교점을 얘기하는 거란 말이지. 그래서 이 y는 이게 교점, 교점을 구하라는 게 바로 연립하라고 얘기하는 거야. 절대로 알아야 돼. 무조건 알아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방정식은 함수에서부터 온 거예요. 그래서 함수에서부터 왔는데 방정식을 딱 보면 이게 원래 아 이쪽 함수와 이쪽 함수의 교점을 구하는 거다. 엄밀히 말하면 교점의 x좌표를 말하는 거예요. 엄밀히 말하면 교점의 x좌표를 말하는 게 거식이라고. 이해 가셨습니까? 네. 그렇게 정리를 할 수 있다. 아주 중요한 거라는 거지. 음. 아니 근데 싫어. 나는 이걸 이렇게 하고 싶어요. 이엑스는 마이너스 이렇게 써도 되잖아. 그럼 이건 똑같이 y는 뭐야? 이엑스라는 녀석하고 y equal 마이너스 이라는 녀석의 교점을 구하는 것도 같아. 근데 이게 어차피 식이 같으니까 이 교점은 다 똑같은 거거든. 이해가 가겠니? 되셨어? 음. 그래서 우리가 빨간색의 느낌으로 진행을 한다면 여기가 x축, 여기 y축이 있단 말이야. 여기 x축, 여기 y축이야. 근데 이거 그림 그릴 수 있잖아. 그지? y절편이 이야. 하나, 둘 이렇게 y절편이 이입니다. 그 다음에 x절편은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래서 그림을 이렇게 그린 거예요. 이해 가시죠? 그 다음에 얘 뭐예요? y equal 제로. y equal 제로를 x축이라고 하거든? Y equal 제로를 x축이라고 한다고. 쫙! 그럼 만나는 점이 찾아졌냐? 이 만나는 점이 뭐야? x는 마이너스 일인 거야. 그래서 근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말하는 거야.
알겠어? 그러면 우리는 뭐야? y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게 이 차 함수잖아. 이 차 함수는 이렇게 생겼거나 이렇게 생겼거나 둘 중에 하나지. 이해 가요? 음, 좋아. 그러면 우리 이 차 방정식이라고 말하는 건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equal 제로라고 말하는 게 이 차 방정식인 거야. 그럼 이 차 방정식의 이 의미가 뭐라 그랬어? y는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와 y equal 제로의 교점을 찾고 싶은 거다. 엄밀히 말하면 x좌표요. 이렇게 얘기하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이게 y equal 제로가 x축이라 그랬고, 뭐 이 차 함수가 뭐 이지랄로 돼 있으면 만나는 점 여기를 알파와 베타라고 할게. 이것이 바로 방정식이고, 즉 이게 교점이 알파 베타면 여기 x값이 알파와 베타가 있어. 이렇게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방정식과 함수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고 함수에서부터 방정식으로 간 거야. 이해 갔니? 됐어? 오케이. 자, 됐지, 여기까지. 자, 그러면 우리가 <clears throat> 좀 쉽게 쉽게 얘기를 한다면 앞에서 배운 게 있거든. 앞에서 배운 게 잘 들어야 돼, 자기들아. 앞에서 배운 게 이거야. 뭘 배웠냐면 이 차 방정식을 배웠어. 이 차 방정식에서 조건식으로 쓴 게 딸랑 두 개밖에 없거든. 그 첫 번째가 판별식이야. 두 번째가 근과 계수야. 이것이 조건식으로 쓴 두 가지란 말이야. 이 차 방정식에서 제일 중요한 식이 이거랑 이걸 배웠어. 근의 공식은 근을 구하는 거고 이건 조건식이라고. 이해 가셨습니까? 네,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 이 두 가지가 이 차 방정식에서 말하는 모든 조건의 끝이에요. 이해 가셨어요? 됐습니까? 자, 이런 내용을 꼭 알고 있으면 특별히 어렵지 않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건데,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판별식이 D인 거고, 맞지? 근과 계수의 관계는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말하는 거거든요. 이해 가셔요? 이거 잘 들어봐야 돼. 정말 잘 들어야 되는 게, 참고로 판별식은, 판별식은 근의 개수를 얘기하는 거지. 근의 개수는 X축이 이렇게 있다면 여기 이렇게 돼 있으면 근이 없는 거, 이렇게 돼 있으면 근이 하나인 거, 이렇게 있으면 근이 두 개인 거잖아. 그래서 함수를, 함수를 어떻게 위쪽과 아래쪽으로 움직이는 형태를 하는 게 바로 판별식이라는 아이야.
제 말 무슨 말인지 이해가십니까? 자, 요렇게 된다고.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 이거는 이게 뭔 얘기냐면 바로 축의 방정식을 얘기하는 거야. 이게 뭔 얘기인지 잘 봐야 되는 게 축의 방정식이 이 차 함수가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그러면 이 가운데 여기가 축이잖아. 맞지? 자, 그러면 여기가 선생님이 알파라고 여기를 베타라고 했어. 그럼 가운데 지점이 얼마지? 중점은 알파랑 베타를 더해서 반 나눈 거 아니야? 봐봐, 여기가 일, 이, 삼, 사, 미친놈아, 오, 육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이하고 사, 육하고 사이에 가운데가 얼마야? 사지. 이하고 육하고 더하면 얼마? 반 나누면? 그렇지. 삼하고 오하고 더하면 얼마? 반 나누면? 그렇지. 이하고 사하고 더하면 얼마? 이하고 사, 육. 반 나누면 얼마? 삼. 이렇게. 아, 가운데 찾는 건 두 개 더해서 반 나누는 게 가운데 찾는 거구나. 그러니까 두 근의 가운데가 바로 축의 방정식이야. 이해 가니? 축의 방정식이라는 것은 그래프를 좌우로 움직이는 거야. 축의 방정식이 여기 있는지 여기 있는지 여기 있는지를 보는 거지. 이해가니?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게 하는 것이 바로 어, 축의 방정식이야. 이해 갔습니까?
네.
되셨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것이 바로 디테일이라고 말해. 나중에 이게 근의 분리도 나오는데 세 번째가 이것이 어, 디테일이라고 말하는 거야. 사실 그림이 어떻게 그려지는지 몰라도 잘 봐봐. 그림이 어떻게 그려지는지 잘 몰라도 우리가 그림이 이렇게 그려졌잖아? 그런데 만약 두 근이 다 양수라고 하잖아? 그러면 양수라고 하면 여기에 영이 있겠지. 그래야 두 근이 다 양수인 거 아니야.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거? 영을 집어넣어서 위에 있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이게 봐봐. 우리가 방정식을 쓸 때 보통 이렇게 쓰지. x제곱 더하기 마이너스라고 쓰나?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의 x 플러스 알파 베타. 이게 근과 계수의 관계로 쓴 거 아닌가? 그러니까 만약에 근이 이렇게 돼 있으면 얘가 이렇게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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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영 집어넣었을 때 위에 있잖아. 그러니까 영 집어넣었을 때 위에 있으니까 알파 베타만 영 집어넣으면 알파 베타만 나오고 이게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선생님 근은 두 개를 가져요. 영이야. 근은 두 개를 가져요. 그리고 축의 방정식 양수에서 근을 두 개 가지면서 축방이 양수에 있으면 근이 이렇게 두 개를 가질 수도 있고, 맞지? 아니면 하나는 음근이고 하나는 양근일 수도 있는 거지. 이해 가시지? 그렇기 때문에 이 디테일로 요걸 보는 거야. 이 세 개의 규칙이 지금 우리가 실근의 부호라고 하지만 실근의 위치를 보는, 어머? 실근의 위치를 보는 이 다음 단원이 좀 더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근데 어렵지 않다고. 결국엔 똑같아. 근의 개수를 보는 것, 위아래로 움직이는 판별식, 그리고 축의 방정식, 얘를 좌우로 움직이는 축의 방정식. 축의 방정식은 두 근의 합의 반. 두 근의 합의 반. 두 근의 합의 반. 가운데가 바로 여기 축방. 어? 오케이? 오케이. 그 축의 방정식이 음수다, 뭐 어디다, 십이다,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좌우로 그래프를 움직인다고. 그리고 좌우로 움직인다고. 요것만 맞췄다고 뽑는 게 아니란 말이지. 이해가니? 어, 그래서 우리는 상황에 맞춰서 디테일, 이거는 대입해서 위에 있으면 뭐다? 양수. 아래에 있으면 뭐다? 음수라고 얘기를 해주면 되는 거야. 대입한 후에. 이게 끝입니다. 뭐를 이렇게 저렇게 정하고 외우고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 제발 이해 가셨습니까? 자, 방정식은 당연히 어디서부터 왔고? 함수에서부터 왔고, 그 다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래프를 좌우로 위아래로 움직이는 것과 마지막 디테일 요거 하나만 잡아주면 끝이 나는 거다. 선생님, 그러면 문제는 어떻게 푸는 거죠? 문제가 읽어주는 대로 그림만 그리면 끝나는 거야. 자, 그래서 얘기를 해볼게. 바로 문제로 갈게.